KTX Korea TRAIN Express와 SRT SUPER Rapid TRAIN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고속철도 서비스로 둘 다 비슷한 고속열차를 사용하지만 운영사와 이용 방식, 접근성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아래는 두 열차의 주요 차이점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1. 운영사. KTX 한국철도공사 KORAIL가 운영합니다. SRT, SRSR, 수서고속철도 주식회사가 운영합니다. 이는 KORAIL과 별도의 민간 사업자 형태입니다. 2. 출발역. KTX 전국 주요 도시의 주요 역 서울역, 용산역, 부산역 등에서 출발합니다. SRT 서울 강남권에 위치한 수서역에서 출발하며 이는 강남권과 가까운 주민들에게 더 편리합니다. 3. 노선. KTX 경부선, 호남선, 경전선, 전라선 등 다양한 노선을 운영합니다. 주로 서울, 용산, 대전, 대구, 부산 등 주요 도시와 지방을 연결합니다. SRT 경부선 부산과 호남선 목포 노선만 운영하며 경부선과 호남선을 중심으로 운행되지만 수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서울역에서 출발하는 KTX와 구별됩니다. 4. 요금. SRT는 KTX보다 약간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 수서부산 기준 SRT는 약 59,800원, KTX는 약 63,700원 2024년 기준. 동일한 노선에서 KTX보다 약 10%가량 더 저렴한 경향이 있습니다. 5. 운행시간. SRT는 수서에서 출발하며 강남권 이용객의 접근성이 높고 비교적 짧은 시간 내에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서 부산까지 SRT는 약 2시간 10분, KTX는 약 2시간 1520분. 소요 운행 경로와 출발역에 따라 다름. 6. 열차와 인프라. KTX와 SRT 모두 동일한 고속열차 모델 KTX-I, KTX-3000을 사용하므로 차량 자체의 성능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SRT는 수서고속철도라는 별도 노선을 일부 사용하며 상대적으로 혼잡이 적은 편입니다. 7. 접근성. KTX 서울역, 용산역처럼 서울의 북쪽과 중심부에서 출발하며 수도권 이외 지역의 주요 거점 도시와 연결됩니다. SRT 서울 강남권에 집중된 수서역에서 출발해 강남권 접근성이 뛰어나며 고속도로 이용이 용이한 점도 강점입니다. 8. 경쟁관계. KTX와 SRT는 경부선 및 호남선 구간에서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SR의 설립 이유 중 하나는 기존 KORAIL의 독점 구조를 개선하고 경쟁을 통해 더 나은 서비스와 요금을 제공하려는 의도입니다. 9. 예약 및 혜택. KTX 렛츠코레일 KORAIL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예약. 다양한 할인 혜택, 청소년, 다자녀, 주중 할인 등을 제공합니다. SRT, SRT 공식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예약. 기본적으로 KTX보다 요금이 저렴하며 별도의 할인 정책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정리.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까? 강남권에 거주하거나 수서역 접근성이 좋은 경우 SRT 추천. 서울역, 용산역 근처에서 출발하거나 보다 다양한 노선을 원하는 경우 KTX 추천. 둘 다 대한민국 고속철도 서비스의 핵심으로 이용자의 위치와 노선에 따라 선택하면 좋습니다.